마을 회관을 클릭하고 여러 명의 주민을 대기열에 넣으십시오. 주민 2명이 집 한 채를 건설하고 주민 1명은 두 번째 집을 짓게 하십시오. 정찰기병을 이용해서 양 혹은 기타 자원을 찾으십시오. 일이 없거나 새로 나온 주민들은 양에게서 식량을 수집하게 하십시오. 주민 6명이 양에게서 수집을 하게 하십시오. 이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제재목 캠프를 건설하게 해야 합니다. 주민들을 대기열에 더 추가하십시오. 이 주민들이 나오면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정찰병들이 계속 탐사를 하게 하십시오. 양 8마리와 멧돼지 2마리를 찾아야 합니다. 멧돼지를 처음 유인하는 거라면 마을회관에서 다음 주민을 훈련하고 나서 배틀을 연구해야 합니다. 경험이 있는 플레이어는 배틀을 나중을 위해 아껴둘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멧돼지 중 한 마리 주변에 집을 건설하게 해야 합니다. 정찰병들이 계속 탐사를 하게 하십시오. 양 8마리와 멧돼지 2마리를 찾아야 합니다. 마을회관의 집결 지점을 열매나무가 있는 곳에 설정하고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그 옆에 제분소를 짓게 하십시오. 멧돼지를 마을회관으로 유인하십시오. 이제 멧돼지를 유인하는 방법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방법을 모르면 초기 경제 챌린지를 플레이하십시오. 그 다음으로 나온 주민은 두 번째 멧돼지를 유인하게 하십시오. 그 다음에 주민 3명은 열매를 채집하게 하십시오.
그 다음에 주민 6명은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두 번째 제재목 캠프를 건설해 벌목꾼을 멀리 보내십시오. 벌목꾼의 생산성이 향상되며 적의 공격에 대비하여 목재를 수집할 장소 두 곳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멧돼지의 자원이 소진되면 일이 없는 주민을 보내 양에게서 수집하게 하십시오. 다음 주민을 훈련하고 나면 집을 한 채 더 건설해야 합니다. 다음 3명의 주민들은 채광 캠프를 건설하고 금을 채광하게 하십시오. 주민 훈련을 계속하십시오. 마을 회관은 절대로 쉬게 두면 안 됩니다. 양이 거의 소진되면 농장 8개를 건설하기 시작하십시오. 다음 주민이 나오면 다음 시대로 발전할 수 있는 주민 수가 충족될 것입니다. 마을 회관에서 봉건시대 연구를 대기열에 넣으십시오.
봉건시대에 도달하기를 기다리는 동안에는 할 일이 많지 않습니다. 계속 정찰하면서 주민들이 쉬고 있지 않도록 관심을 두십시오. 봉건시대가 되면 대장간과 시장을 건설하기 위해 목재 325가 필요합니다. 봉건시대 연구를 기다리는 동안 주민 2명을 대기열에 추가하십시오. 생성이 완료되면 다른 쉬고 있는 주민들과 함께 목재를 수집하게 하십시오. 이제 주민 1명에게 대장간을 건설하게 하고 2명에게 시장을 건설하게 하십시오. 힌트! 식량이 900 이상 있으면 제재목 캠프에서 이중날 도끼를 연구하십시오. 아주 유용한 초기 기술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성주시대로 발전하십시오. 훌륭합니다. 이 챌린지를 완료했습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니라면 얼마든지 다시